저건 셋쇼마루?
야, 뭘 그렇게 쫄쫄매고 그래?
셋쇼마루, 여기 뭐하러 온 거지?
몰라서 묻냐? 네가 가진 철새알을 가지러 왔다.
어리석은 놈. 아는 사이입니까?
이누야샤의 형이에요.
형이요? 저 단계요? 자, 덤벼라.
이누야샤, 넌 아직도 철새알 쓰는 법을 전혀 모르고 있구나.
뭐라고? 땅을 기어라!
겁놀림이 다 보인다고.
닥쳐!
이렇게 자꾸 어? 바바바바 그래서 우자자자 가면 된단 말이야. 바람의 상처!
도망칩시다.